만약 여러분에게 정말 상상하지 못했던 엄청난 그런 돈이 생긴다면, 뭐 쉽게 말해서 로또 일 등이 된다면, 생각만 해도 그냥 입가에 미소가 지어지시죠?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게 어떤 일이 있습니까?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거. 내한테 돈이 있으면 내가 뭘 하고 싶어? 생각 안 해보셨어요? <laughs> 될 일이 없어서? 해보셨죠? 뭐 다양한 생각들이 있을 거예요. 어떤 분들은 뭐 땅을 사자, 집을 사자, 뭐 차를 사자, 뭐 그죠? 뭐 세, 세계 일주를 하자. 근데 저에게 그런 질문을 한다면 저는 아마 가장 먼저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장거리 여행을 가는데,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가장 멀리 갈 수 있는 직항 있잖아요. 거기를 일 등석을 타고 가는 거예요.
오,
비즈니스 일 등석 있으면 일 등석, 비즈니스밖에 없으면 비즈니스석. 한 열 몇 시간을 일 등석 비즈니스석을 타고 쫙 가는 거예요.
괜찮다.
그러니까 생애 한 번쯤은 어? 정말 가장 좋은 자리에서, 그죠? 가장 좋은 좌석에서 가장 좋은 음식, 가장 좋은 서비스를 받으면서 그렇게 편안하게 여행을 해보고 싶다라는 거야. 누구나 여건이 되면, 능력이 있으면 좋은 자리에 앉고 좋은 대접을 받고 싶어 할 겁니다. 그거는 이상한 게 아니에요. 지극히 정상적인 겁니다. 그죠? 오히려 나는 능력이 충분한데, 돈이 충분한데 그것을 사용하지 않고 다른 사람처럼 그냥 평범하게 살아가는 것이 그게 더 어떻게 보면 미련해 보일 수 있고 어리석어 보일 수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제가 예를 들어볼까요? 세계적인 가구 회사 가운데 이케아라는 데죠. 이케아. 이케아의 창업자가 이제 잉그바르 캄프라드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세계 다섯 손가락에 드는 부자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요, 엄청난 재벌이에요. 세계 다섯 번째면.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 돈 좀만 있으면 비즈니스 일 등석 타고 싶은데, 이분은 그런 재벌임에도 불구하고 어디 여행을 가면 꼭 이코노미만 타요. 이코노미만. <laughs> 또 우리 세계적인 투자가, 기업가 워렌 버핏이라는 사람이 있잖아요. 이분 어디 사는지 알아요? 집이 어딘지 압니까? 흔히 우리 재벌 뭐 미국이라고 따치면 뭐 뉴욕이나 뭐, 뭐, 뭐 서부면 비버리 힐즈 막 이런 데 얘기하잖아요. 이분은요, 아주 작은 시골에 살아요. 그 네브래스카주라는 주가 있어요. 미국 지도를 보면 거의 중앙 쪽에 있는데 거기에 오마하라는 도시가 있어요.
오마하라는 도시가 제가 왜 익숙하냐면 코스트코 이렇게 가보면 미국산 소고기 파는 데 가보면 거기 라벨에 그렇게 써 있어요. 오마하에서 어? 나온 소고기다.
어,
프라임이다. 뭐 나중에 한번 기회 되시면 한번 보세요. 오마라고, 오바마 아니고 오마하라고 써 있어요.
음,
근데 거기가 이제 미국에서 이 소고기가 축산이 굉장히 발달되고 많이 생산되는 거죠. 그리고 거기 뭐 큰 대도시겠어요?
시골이지.
시골, 우리가 따지면 뭐 횡성, <laughs> 홍천 이런 거예요. 그 시골에 뭐 고향이겠죠. 거기에 아주 시골 마을 이 층짜리 집 짓고 거기서 아직도 살고 있다는 거예요. 또 마크 주커버그라고 하는 페이스북의 창업자, 이 사람은요, 뭐 지금은 모르겠어요. 얼마 전까지 삼천만 원짜리 일본 자동차 타고 다녔어요. 여러분, 이들의 삶이 이해가 돼요?
아니요,
여러분 같으면 이렇게 살겠어요?
아니요.
아니죠. 근데 이게 뭐 누굴 보여주려고 한 게 아니에요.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근데 이상해요. 물론 검소하게 살고 알뜰하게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좀 심하죠? 심하죠? 저 같으면 그렇게 못할 것 같아요. 제가 가진 어떤 부와 명예와 능력이 있으면 그냥 좀 과시도 좀 하고 좀 부러움도 좀 받으면서 그렇게 살고 싶은 게 우리 인간의 마음이라는 거죠. 오늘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어느 식사 자리에 초대돼서 식사를 하고 계셔요. 근데 예수님과 함께 초대를 받은 사람이 있었는데 예수님 혼자 온 게 아니고 누가 왔냐? 바리새인들이 왔어요. 바리새파 지도자들이 함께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예수님을 초대하고 함께 그 자리에 참여한 것은 평소에 예수님을 좋아하고 또 사랑해서 음식 좋은 거 대접해드리려고 이렇게 모인 게 아니었어요. 우리 지난주 설교에 말씀드렸지만 이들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과 늘 가까이 하고 예수님을 따라다닌 이유가 뭐였습니까? 예수님의 허점을 잡으려고, 실수를 끄집어내려고, 그래서 괴롭히려고 했어요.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가능한 예수님과의 모임을 자주 만들어가지고 그 모임 가운데 예수님의 흠잡을 거리들을 찾아내려고 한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그들의 생각을 뻔히 아시면서도 그 자리에 참여하셨습니다. 우리가 어떤 모임이나 어떤 자리에 가게 될 때 가장 신경 쓰이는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어디에 앉아?
어디에 앉을까라는 거예요. 어디에 앉을까? 특히 어떤 중요한 자리, 아니면 어떤 유명인, 좀 이름 있는 사람과 함께하는 자리는요, 그게 중요해요. 가장 편한 자리를 앉으려고 하고 그 유명인들과 같이 있는 자리면 어디 앉겠어요? 가장 가까운데 옆자리 앉으려고.
어,
그죠? 이 교회하고 많이 다르죠? 우리 교회는 뭐 작아서 그렇지 않지만 큰 교회들 가면 그런 분들이 있어요. 가장 좋은 자리가 어디냐?
뒤에.
목사님 안 보이는 자리. 중간에 기둥 박혀있는 데 있죠? 그 뒤에 좌석. 거기, 거기 쫙. 그걸 화면으로 보는 거죠.
어,
그래요. 좋은 자리에 앉기를 원해요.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 상석이라고 얘기하죠. 말 그대로 높은 자리에 앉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그 상석에 앉겠어요? 그 주인이나 그 유명인과 가장 가까운 관계에 있는 사람이 거기에 앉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 자리에 앉는다는 것은 그 사람의 큰 영광인 거예요. 또 기쁨입니다. 자랑거리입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님과 함께 초대를 받았던 이 바리새인들도 그랬습니다. 칠 절 말씀에 말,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초청받은 사람들이 윗자리를 골라 앉는 것을 보시고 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당시는요, 어떤 모임이나 초대의 자리에 상을 배치하잖아요. 우리는 그냥 이렇게 쫙 놓고 하지만 거-, 그때는 어떤 방식이냐면 U자가 거꾸로 돼 있는, 우리 비정상회담이라는 프로그램 아시죠? 거기 좌석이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엠씨, 사회자가 중간에 앉고 그 양쪽에 사람들이 쫙 앉잖아요. 보면요, 자세히 보면 분량 나오는 사람들, 그래도 좀 인기 있는 사람들이 어디 앉아요? 엠씨 가까운 곳에 앉죠. 그리고 별로 말 안 하고 별로 인지도 없는, 그 가운데 인지도 없는 사람은 끝으로 갑니다. 그죠? 그 당시에도 그랬어요. 그러니까 주인이나 유명인들이 가운데 앉고 그 나머지 사람들이 양쪽으로 자리를 차지해서 앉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어디 앉길 가장 원할까요? 맨 윗자리에 앉기를 원하겠죠. 그죠? 바로 옆자리, 주인 옆자리. 또 그 자리에 앉아있다라는 것을 뭘 증명하는 거예요? 아, 저 사람 그 정도의 위치구나, 그 정도의 명예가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에 앉는다라는 것은 스스로 나는 그런 존재다 라고 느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바리새인들이 앉으려고 골라 잡으려는 자리가 바로 그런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그들의 그런 모습을 지적하고 계셔요. 그러면서 한 가지 비유를 말씀하시는데 그 비유의 내용은 뒤로 하고 그 내용의 결론은 뭐냐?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라는 거예요. 왜? 이런 거죠. 내가 그 정도의 위치라고 생각해. 그래서 그 자리에 앉았어요. 근데 주인 입장에는 다를 수 있잖아요. 근데 주인이 볼 때 나보다 더 자기 신과 가깝고 또 친한 사람이 왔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주인은 누구를 앉히길 원할까요? 자기 옆자리에. 그 사람을 앉히길 원하겠죠. 근데 이미 그 자리에 누가 앉아있어? 내가 앉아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주인 입장에서 미안한데 옆자리를 좀 가. 다른 나보다 가까운 친구가 왔으니까 그 사람 좀 양보하고 옆자리로 가.
기분이 어떨까요?
민망하겠다.
쪽팔리죠.
어,
<laughs> 민망하고 얼마나 부끄럽겠어요. 그죠? 근데 예수님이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만약 그런 일이 일어나면 너 얼마나 창피하겠어. 얼마나 부끄러워. 그러니까 아예 처음부터 맨 끝에 가 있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 집주인이 그걸 발견하고 내가 정말 주, 주인과 가까운 관계라면 주인이 어, 왜 거기 계세요? 좀 가까이 오셔야죠. 이렇게 옮겨줄 거 아니겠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할까요? 아, 처음에 저 끝에 앉았을 때는 아유 저 사람 뭐야, 별 볼 일 없네 했다가 주인이 와서 막 가까운 데 앉혀주면 사람들이 이야 대단한 사람이었구나, 영광 받게 되지 않을까라는 거예요.
음,
예수님 말씀 맞아요, 틀려요? 맞죠? 맞아요. 근데 만약에요, 정말 별 볼 일 없고 정말 평범한 사람이 높은 자리를 찾고 거기를 원하면 문제가 돼요. 근데 만약에 정말 그만큼의 능력과 권력이 있는 사람이 상석에 앉기를 원한다? 높은 자리를 차, 차지하기를 원한다? 그게 나쁘다고 할 수 있습니까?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죠? 최상의 자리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 자리는 충분히 앉을 수 있는 것 아니냐는 거예요. 뭐 지금 제가 그런 능력도 안 되지만 제가 만약에 여행 갈 때 막 비즈니스 타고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 뭐라 생각하겠어요? <laughs> 부럽다? 아니죠. 욕하죠. 뭐 개척교회 목사가 비즈니스 뭐 졌다 욕해요. 근데 만약에 제가 그 정도 능력이 있다고 해보세요. 예를 들어 어 진짜 뭐 대형교회, 중대형교회 목사님들이 뭐 이렇게 뭐 성전에 해외에 갈 때 타는 거에 대해서 누가 뭐 지적하겠습니까? 아니, 그거 서로 뭐 보내주려고 하겠죠. 교인들이나 뭐 교회 측에서 편안하게 가시라고. 그래요. 우리가 바리새인들이나 율법학자들에서 그들에 대해서 평소에 좀 안 좋은 인식을 갖고 있어서 그렇지 그 사람들은 그 시대적인 상황에서 보면 굉장히 존경받는 사람이었어요. 율법을 철저히 지키고 또 율법교사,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사회적으로 굉장히 높은 위치에 있었어요. 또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존재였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도 예수께서 뭐라 말씀하시냐면 너희들이 낮은 자리에 앉아있으면 주인이 분명 높은 자리로 옮겨줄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이 말이 뭐겠어요? 예수님 또한 그들이 사회적으로 높은 위치에 있다는 것을 인정하신 겁니다. 물론 너희가 사회적으로 높임받고 인정받는 건 내가 알지만 혹시나 너희보다 좀 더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올 수도 있으니 좋은 자리에 있다 내려가지 말고 차라리 낮은 데부터 조금씩 올라가라. 그게 낫지 않겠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예수의 말씀을 한 단어로 정리하면 뭘까요? 무엇을 가르치시는 걸까요? 겸손이겠죠. 겸손.
근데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 예수님은 오늘 사람들에게 사람들로부터 영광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시는 게 아니에요. 곧 높은 자리를 차지하지 않는 것이 겸손함이다. 이걸 얘기하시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겸손의 목적은 그러니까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부터 영광 받고 싶어? 높임 받고 싶어? 그럼 너네들 겸손해. 겸손해. 근데 이게 어떻게 될 수 있냐면, 겸손의 목적이 사람들의 인정과 자랑과 영광을 받기 위한 것으로 변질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말씀의 목적은 그게 아니지요. 또 그런 온전한 겸손의 모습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은 이 예수님의 말씀을 그렇게 알아듣고 이해하기가 쉬웠어요. 왜? 평소에 그 일에 목숨 건 사람들이니까. 어떻게 하면 높임 받을까? 어떻게 하면 인정받을까? 그러니까 그렇게 볼 때 그들에게 이 겸손이라는 거는 자신들의 의와 자신의 높임을 드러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도구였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들은 높임받을 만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도 누가 쉽게 거기서 내쫓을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을지 모릅니다. 근데 왜 예수님은 굳이 그들에게 낮아지라, 낮아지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일까? 여러분 보세요. 이들이 높은 사람이다. 능력 있는 사람이다. 높임 받는 사람이다. 그것을 누가 정했을까요? 누가 그렇게 판단했을까요? 스스로 그렇게 판단한 거예요. 스스로. 스스로. 나는 율법 열심히 지키니까. 나는 율법 가르치는 사람이니까 나는 높은 사람이야. 권력 있는 사람이야. 명예로운 사람이야. 자신이 스스로 만든 그것을 이 사람들은 끝까지 지키려고 한 거예요. 또 그것이 그들이 열심히 율법 생활하고 경건 생활을 한 이유입니다. 그렇게 나만이 최고다고 나만이 높은 존재라고 생각했던 그들에게, 그래서 초대받은 자리에서 스스로 높은 자리를 찾아서 차지하고 앉으려는 그들에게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혹시 손님 가운데 너보다 더 귀한 사람이 초대받았을 경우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지금 내가 가장 높다라고, 내가 가장 귀한 자리에 앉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사람들에게 반드시 너희들보다 훨씬 더 귀하고 존귀한 존재가 온다 말씀하십니다. 그게 누굽니까? 예수님이죠. 예수 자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통해서 이제 이 세상은요, 새로운 통치의 시대가 시작된 거예요. 이제는 예수님 중심의 시대가 된 겁니다. 그 복음을 예수님은 공생애 동안 열심히 사람들에게 전해주셨습니다. 또 그것을 많은 사람들이 믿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예수님의 시대에 동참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율법학자들, 바리새인들은 아니었어요. 깨닫지 못했습니다. 끝까지 예수님을 거부하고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공격해서 내 의와 내 높임을 더 드러낼까, 그것만을 생각했어요. 여전히 이들의 마음 가운데는 자신을 높이는 마음이 존재했기 때문에, 그것밖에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스스로 높이고 인정하는 그들을 깨우쳐 주시기를 원하셨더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혹시 우리에게도 이 바리새인들과 같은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그저 세상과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싶어서, 높은 자리에 앉고 싶어서 온갖 세상적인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고 그 일을 이루려 하고 있지 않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높은 자리에 있다고 그 사람이 높은 사람입니까? 아니에요. 좋은 차를 탄다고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일까요? 아닙니다. 비싼 집에 산다고 그 사람이 그렇게 가치 있는 사람일까요? 아니에요. 우리의 물질이, 능력이, 권력이 우리의 존재를 절대로 증명해 주지 않아요. 그것으로 높임받고 내가 인정받고 싶다? 너무나 어리석은 일이에요. 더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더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왜? 우리는 세상에 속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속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달라요. 우리를 거룩하게 세우셨습니다. 거룩이란 말이 뭐라고요? 하기오스, 구별되다. 우리는 세상과는 구별된 존재들이에요. 구별된 존재로 살아가야 돼요. 여러분에게 그 거룩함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요, 일 등만을 위해 달려가요. 그죠? 일 등. 자신의 것을 자랑하면서 그것으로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려고 합니다. 근데요, 그건 당연해요. 세상 사람들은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 믿음이 없으니까. 예수님을 모르니까. 예수님을 모르면, 믿음이 없으면 그런 모습은 자연스러운 거예요. 하지만 주님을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아니라는 거예요. 왜? 우리의 삶의 목적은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이기 때문에 그래요.
때문에 우리의 기준은 세상과 달라야 됩니다. 구별돼야 돼요. 우리의 기준은 내가 얼마나 더 많이 가졌는가, 내가 얼마나 높은 자리에 있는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들로 나 자신을 바라보고 내 존재 가치를 스스로 증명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 여러분 자신을, 내 자신을 가장 잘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뭔지 아셔요? 예수님이에요. 예수. 예수 그리스도. 곧 예수님의 삶에 내 자신을 비춰볼 때, 내 자신의 삶을 바라볼 때, 그때 비로소 진짜 내 모습이 발견되는 거예요. 흔히 얘기하는 것처럼 예수님의 밝은 빛에 나를 비추어 볼 때, 예수님이라는 거울에 나를 비추어 볼 때 어때요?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 앞에서 나를 비춰본다? 그럼에도 내 자신이 잘났다? 나는 높은 존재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하나도 없습니다. 그깟 돈 좀 있다고, 좀 높은 자리에 앉았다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의 부러움을 받는다고 내가 높다? 결코 그럴 수 없어요. 왜? 예수님 앞에서는요,
음.
우리는요, 결코 내가 가진 그 어떤 세상적인 것들을 자랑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과 능력 앞에 우리의 부끄러운 모습만 드러날 뿐이고 우리의 죄만 적나라하게 나타날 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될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 앞에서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그 겸손은 이 바리새인들처럼 사람들에게 인정과 높임을 받기 위해 만들어진 의도적인 겸손이 아닙니다. 예수님 앞에서, 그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 앞에서, 예수님의 삶 앞에서 나를 비춰볼 때 너무도 자연스럽게 드러날 수밖에 없는 연약함과 부족함으로 인한 겸손이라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더 이상 자랑할 게 없어요. 나를 내세울 게 없어요. 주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어요. 회개하지 않을 수 없고요. 주님을 의지하지 않을 수밖에, 의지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그런 모습 때문에 아우 나는 왜 이렇게 죄가 많아? 왜 이렇게 부끄러워? 자괴감이나 절망에 빠질 필요는 전혀 없어요. 왜? 주님이 오늘 약속하시잖아요. 주님 앞에 겸손함으로 나아오는 자를 주님은 가장 존귀하고 가장 영광스러운 존재로 세워주신다라는 거예요. 비록 세상에서는 크게 인정과 크게 높임을 받지 못해도 하나님 나라에서는 영원한 상석에 앉아서 하나님과 더불어 큰 영광에 참여하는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아무리 능력 있는 거, 아무리 잘 나가는 거, 하나님 나라에서 아무 의미 없어요. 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해줄까요 말까요? 해줘요?
그러니까 그냥 웃기자고 하는 만들어낸 이야기입니다. 한 교회에서 한 권사님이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한 날 갔습니다. 갔는데 하나님이 천사가 오더니 아우 오느라 수고했다고 배고프지 않냐고 그래서 짜장면 하나 시켜줄 테니까 먹으라고. 그래서 짜장면을 막 먹었어요. 짜장면. 먹다가 옆을 보니까 옛날에 자신하고 같이 신앙생활을 했던, 그러니까 집사다 보니까 오래 생활 하지 않았, 오랜 신앙생활 자기보다 오래 안 했겠지 않았겠어요. 그러니까 이름도 모르고 얼굴만 안 집사가 있는데 얼마 전에 왔나 봐. 근데 나는 짜장면 먹고 있는데 탕수육 먹고 있는 거야. 나는 권사인데 난 짜장면 주고 저 집사는 탕수육 기분 나쁘잖아요. 그래서 불렀어요. 천사. 아, 왜 나는 짜장면 주고 왜 저 집사 나보다 신앙생활도 오래 안 하고 별 볼일 없는 사람인데 왜 저는 탕수육 줍니까? 막 따진 거예요. 그랬더니 이 천사가 뭐라는지 아세요? 야, 니네 담임 목사는 지금 짜장면 배달 갔어. 배달 나갔대, 담임 목사는. 이해가 되셔요?
네.
웃자고 하는 말씀이에요.
전혀 예상 못했어.
뭐 의도를 아시겠죠?
네.
여러분, 오늘 말씀 제목, 지금 내 자리는 어딘가? 여러분이 서 있는 자리는 어딥니까? 여러분이 차지하려고 하는 자리는 어딥니까? 여전히 세상적으로 높은 위치, 그 상석이라는 곳을 추구하고 거기만 앉기를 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은 주님이 앉으셔야 될, 주님이 계셔야 될 가장 높은 자리를 내가 차지하고 내가 엉덩이 딱 붙이고 일어날 줄 모르고 또 그 자리에 앉는 것이 진짜 내 모습인 양 자랑하고 그렇게 살고 있지는 않느냐는 거죠. 호랑이는 죽어서 뭘 남겨요? 가죽을 남겨요. 사람을 뭘 남겨요? 이름을 남겨요. 그 말이 무슨 의미입니까? 이름을 남긴다는 말이 어떤 의미겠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름을 남긴다는 것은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기억되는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기억하는 존재. 저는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많은 이들에게 오랫동안 기억이 남는, 그 이름이 영, 그 이름을 영원히 남기는 존재가 되기를 원합니다. 신앙의 위인들이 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은 마땅히 그래야 됩니다. 그런데 그 일은요, 돈으로 얻을 수 있는 것, 명예로 권력으로 그 어떤 세상적인 것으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무엇으로? 겸손함으로, 사랑으로, 섬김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의 시작은 뭐가 될까요? 항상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주님 안에 거하는 거예요.
그때 성령께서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십니다. 우리를 겸손케 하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또 그런 우리를 하나님은 가장 기뻐하시고 가장 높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모든 성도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존재, 또 마지막 때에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하늘나라의 상석에서 그곳에 앉아 주님과 큰 기쁨과 영광을 누릴 수 있는 그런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